안녕하세요. 2025년 미술전공 여름방학 전공 캠프에서 모션 그래픽 강의를 맡게 된 최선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8월 4일부터 8일까지 짧은 시간 동안 모션 그래픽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처음 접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낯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기초적인 것부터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길지 않은 특강 기간이지만 모션 그래픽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되었다. 그리고 나만의 작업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할 테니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처럼 간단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목차를 먼저 살펴보자면 먼저 모션 그래픽이 무엇인지 소개한 다음 강의 일정과 개인 작업 주제 등에 관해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설치 방법을 안내한 후 OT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션 그래픽 특강에서 저희는 이 세 가지의 프로그램을 사용할 예정인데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션 그래픽이란 무엇일까요? 모션 그래픽이란 모션과 그래픽의 합성어로 움직이는 그래픽, 움직이는 이미지를 의미합니다. 모션 그래픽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미디어 아트, 뮤직비디오, 인포그래픽, 오프닝 영상, 제품 광고 등 다양한 영상 매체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 화면에 들어가는 아이콘의 움직임, 인터랙션 등 세부적인 영역에서도 활용되는 것이 바로 모션 그래픽입니다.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더 알기 쉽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삼성 멤버스 스타즈의 오피셜 소개 영상입니다. 조금씩 움직이는 글자들과 그래픽의 움직임, 속도감, 화면 전환 등 이 영상에 사용된 모든 요소가 애프터 이펙트를 활용한 모션 그래픽으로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드라마 스타트업의 오프닝 영상인데요. 방금 보여드렸던 영상과 마찬가지로 화면 내에서 나타나는 그래픽 요소들과 글자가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효과, 속도감 있는 화면 전환 등이 모두 모션 그래픽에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이 영상은 예능 여고 추리반의 오프닝 영상입니다. 이 작품은 앞선 영상들과는 조금 다르게 2D 그래픽보다 3D가 전체적으로 사용된 모습인데요. 이처럼 2D뿐만 아니라 3D object에 모션을 부여하는 것도 모션 그래픽 작업에 해당됩니다. 물론 앞선 작업들처럼 높은 퀄리티의 작품을 만들어내려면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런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초적인 능력을 키우는 데에 집중해서 단기간에 프로젝트를 완성하려고 합니다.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OT는 지금 보고 계시는 비대면 영상 자료로 진행이 되고요. 8월 5일 화요일에는 직접 대면으로 만나서 일러스트레이터와 애프터 이펙트와 친해지는 시간, 그리고 간단한 예제를 실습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6일 수요일에는 개인별로 간단히 실습할 수 있는 과제 수행과 함께 개인 작업을 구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7일 목요일에는 개인 작업을 진행하면서 자유롭게 피드백을 주고받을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8일에는 피드백을 통해 작업을 마무리하고 완성된 개별 결과물을 제출하며 강좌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다만 여러분의 작업 속도나 작업량에 따라서 세부 계획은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덧붙여서 혹시 작년에 이미 모션 그래픽 수업을 한번 수강했던 학생들이 있다면 방금 안내드린 커리큘럼 대신에 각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자유롭게 일정을 계획하셔도 좋습니다. 구체적인 이야기는 대면 수업에서 만나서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크게 소통용 카카오톡과 과제 업로드용 구글 드라이브를 함께 사용할 예정입니다. 구글 드라이브에는 수업 자료와 참고 레퍼런스, 그리고 개인 작업, 과제 파일 업로드 공간으로 활용되니 다들 수업 전에 이 링크로 접속하셔서 드라이브가 잘 작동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최종적으로 진행하게 될 개인 작업의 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툴 학습과 예제 실습을 바탕으로 점선면을 활용한 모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는 것을 최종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나중에 개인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그래픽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인 점선면의 요소를 반복, 회전, 이동 등 기초적인 모션을 부여하여 총 15초 길이의 영상을 제작하게 될 예정입니다.
점선면을 활용하여 구성한 화면의 예시입니다. 이렇게 정지되어 있는 composition을 먼저 디자인한 후에 애프터 이펙트로 불러와서 이 친구들을 움직이는 작업을 해볼 계획입니다. 비트와 박자감이 잘 느껴지는 음악을 선정해서 그 비트의 모션을 맞추는 형식으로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거고요. 예시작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면 배경에 깔리는 음악과 모션의 박자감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중간에 이렇게 음악이 팡 터지면서 영상의 분위기도 완전히 반전이 되죠. 이런 식으로 음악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작품은 실제로 제가 영상 1 수업을 들었을 때 초반에 작업했던 과제물인데요. 여기서는 5초짜리 컷을 5개 이어붙여서 30초짜리 결과물을 완성했습니다. 이 영상도 방금 본 영상과 마찬가지로 배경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점선면의 요소와 빨간색의 포인트 컬러가 적극적으로 활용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볍게 움직이는 모션 그래픽을 15초 정도 만들어 보는 것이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관련된 레퍼런스를 더 찾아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유튜브나 핀터레스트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한 번씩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소개와 설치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고 OT는 마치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딱 세 가지의 프로그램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어도비 애프터 이펙트, 어도비 미디어 인코더 세 가지이고요. 프로그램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정지된 2D 그래픽 화면을 만들 수 있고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그 정지된 화면을 불러와서 직접 움직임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디어 인코더는 완성된 영상물을 높은 화질로 뽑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코딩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모두 여기 보이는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설치해서 14일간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까지는 어도비에서 결제를 하지 않아도 7일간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었는데 올해부터는 무료 체험이 중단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우선 학생 플랜으로 결제를 한 후에 14일 이전에 취소를 해서 환불받는 방식으로 프로그램 체험을 해볼 예정입니다. 먼저 구글에 학생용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맨 위에 뜨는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어도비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왼쪽 아래에 있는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학생 및 교사를 위한 플랜인지 꼭 확인한 후에 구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두 개의 구독 유형 중에서 월별 청구 플랜을 선택한 후에 계속을 눌러주세요. 추가 플랜은 필요하지 않아서 선택하지 마시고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후에 이메일을 입력하고 약관 동의를 체크한 다음에 결제 정보를 입력을 하고 마지막으로 학생 인증까지 마치고 나면 플랜 결제가 되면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플랜은 14일이 지나기 전에 플랜을 해지하면 수수료 없이 환불을 해주는 시스템인데요. 환불을 받고 싶다면 꼭 잊지 않고 14일이 지나기 전에 플랜을 해지하셔야 됩니다. 저도 직접 해보았는데 플랜 해지를 하고 나면 환불이 바로 되는 것은 아니고 2, 3일 정도 지나면 정상적으로 환불이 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강을 듣고 나서 모션 그래픽이 재밌다 혹은 애프터 이펙트를 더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플랜을 해지하지 않고 계속 결제를 하셔도 좋고요. 플랜을 해지하는 방법도 뒤에서 제가 설명드릴 테니 걱정 말고 따라와 주세요. 이렇게 계정 비밀번호까지 입력을 하고 나면 이렇게 생긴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앱을 다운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앱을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홈 화면이 뜨는데요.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다운받기 전에 먼저 여러분께서 설정해 주셔야 하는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프로필을 눌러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언어라는 영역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기본 설치 언어를 영어 United States로 설정해 주세요. 어도비의 기본 언어가 영어이다 보니까 유튜브에 있는 튜토리얼 영상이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고 또 나중에 협업을 할 일이 생기면 거의 다 영어로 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어 버전의 프로그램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언어를 설정한 후에 홈 아래에 있는 앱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그러면 어도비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쭉 list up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저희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어도비 애프터 이펙트, 어도비 미디어 인코더 세 가지 프로그램만 다운받을 겁니다. 프로그램을 찾아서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설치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이 모두 가벼운 프로그램이 아니다 보니까 동시에 설치를 받으면 컴퓨터에 과부하가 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하나하나씩 컴퓨터가 힘들어하지 않도록 하나씩 다운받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이 설치된 후에도 원활하게 작업하기 위해 저장 공간이 꽉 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플랜을 해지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로 들어가셔서요. 계정 관리라는 버튼을 찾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웹사이트가 켜지면서 어도비 어카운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될 거예요. 여기서 내 플랜 영역에 플랜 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쉽게 플랜 취소를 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이게 됩니다. 이제 OT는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번 주 화요일에 학교에서 만나게 될 텐데요. 그 전까지 여러분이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만한 영상을 첨부해 두었어요. 이 영상은 애니메이션의 12가지 기본 원칙을 소개하는 모션 그래픽 영상입니다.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이고 또 보다 보면 재밌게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링크로 들어가셔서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움직임을 배우겠구나 정도만 생각해 두시면 수업 진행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 OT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요일 수업에서 만나요.